가을, 흙의 속삭임이 예술로 피어나는 곳, 곡성 갤러리 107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강지향 작가는 다구는 그저 쓰는 게 아니죠. 고배를 모티브로 비즈 장식으로 굽을 대신한 화연 통영 다구는 차 마시는 행위를 감각적인 퍼포먼스로 승화시킵니다. 김철우 작가는 작업은 숨쉬는 것과 같아요. 일상의 소중함을 흙으로 빚어내지만 완벽함보다는 미완의 미를 찾는 그의 작품에서 삶의 여유와 깊이를 느껴보세요. 안재홍 작가는 달항아리, 이젠 컬러풀하게! 조선 백자의 고고한 아름다움에 현대적인 색채와 기법을 더해 소박함과 화려함이 공존하는 새로운 달항아리를 선보입니다. 이치헌 작가는 옛것을 통해 오늘을 만나다. 17에서 8세기 기법으로 재현된 달항아리는 가마 속 불의 힘으로 자연스러운 뒤틀림을 얻어 자연과 시간의 흔적을 고스란히 담아냅니다. 강지향, 김철우, 안재홍, 이치헌 4명의 작가가 빚어낸 흙의 이야기. 곡성 갤러리 107에서 만나요.